안녕하십니까, 이근석 대리입니다. 벌써, 어, 일월의 마지막을 달리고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일월 말이 다가오는데요. 일월 달도 순식간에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특별한 분의 차량을 출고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요. 저한테 차량을 벌써 세 대째 구매 중이십니다. 저한테 모든 걸 다 맡겨주시고 믿어주시고, 그리고 음, 뭐 차량 색상이나 이런 것도 저한테 그냥 맡겨주세요. 뭐 검은색 아니면 흰색 해주세요. 빨리 나오는 거 해주세요. 재고 있는 걸로 주세요. 정말 쿨하신 우리 대표님. 저희 전시장 오픈 이 년 반 만에 세 대째 구입이십니다. 차량 준비하는 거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안에 들어가면은 오늘 출고 대기 중인 차량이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 출고할 차량은 엑스 파이브 사십아이 모델입니다. 그리고 M스포츠 패키지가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실외는 화이트 색상. 우리 대표님이 기존 차량을, 어, 칠사공 그리고 그 다음에 엑스 식스 사십아이 다 두 개 다 처분하시고 이제 엑스 파이브 사십아이로 또 변경을 하셨어요. 대표님이 차량을 워낙 좋아하셔가지고 한 진짜 오래 많이 안 타시는 것 같아요. 이번에 엑스 식스를 일 년 조금 넘게 타시고 이제 엑스 파이브로 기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차량은 오 인승 차량으로 기변하셨고요. 뭐 오 인승, 칠 인승이 실내나 실외가 달라지는 건 아니니까 뭐 전부 다 동일하게 보시면 되고, 아직 뭐 물품들을 다 실진 않았는데 여기 안에 보면은 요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물품을 다 안 실었거든요. 여기 칠 인승에는 이게 수동으로 들어가 있는 게 여기 보시면 오 인승에는 이렇게 버튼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위에 올라오는 거 쏙 누르면 엑스 파이브는 아시다시피 clamshell 방식이에요. 그래서 위아래가 조개가 입을 여는 듯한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보면은 여기 안쪽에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올라와요. 이렇게 수동으로 뺐다 꼈다가 아니라 자동으로 숨겼다가 올라왔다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보면은 오토 버튼도 있어요. 그리고 다시 들어가는 거 누르면 이렇게 조용하게 들어갑니다. 쏙 안에 들어가고요. 이렇게 되면은 깔끔해져요. 이게 유럽에서는 많이 사용하는데 한국에서는 뭐 사실 사용이 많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안에 넣고 다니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 트렁크 문을 닫게 되면은 이렇게 아래 부분부터 쿵, 쿵. 이거 유튜브 영상이나 많이 보셨겠지만 비엠더블유가 트렁크 닫히는 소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어, 타 브랜드에 비해서 트렁크 닫히는 소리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것도 하나의 좀 장점인 것 같아요. 이게 오인승 시트이기 때문에 보시면 이 열 시트 조절 버튼이 없습니다. 근데 뭐 육안으로도 보시다시피 시트가 서 있진 않아요. 그래서 뒷좌석 타가지고 뭐 뒷좌석이 불편하다 이런 것들은 정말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고요. 이 엑스파이브가 모든 분들이 그러시지만 차가 마음에 안 든다, 뭐 성능이 이상하다, 승차감이 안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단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래서 저희 BMW 사십아이 엔진이 워낙 알아주는 엔진이니까요. 뭐 승차감, 주행 질감 이런 것들도 정말 믿고 구매하시는 차종이에요. 그리고 엑스파이브 사십아이 엠스포츠 오인승 모델이 지금은 일억 삼천오십만 원 정도 되는데 일월 프로모션에 그리고 고객님 재구매 일 점 오 퍼센트 그리고 뭐 플러스 제 개인적인 프로모션까지 적용하면은 진짜 차량 가격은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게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엑스파이브가 뭐 이제 풀 체인지가 얼마 안 남긴 했지만 그래도 풀 체인지가 되더라도 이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니까 중고차 감가 방어나 이런 부분들은 진짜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프로모션도 아주 아주 좋게 나가고 있으니까. 그리고 엑스파이브가 차량이 지금 재고가 진짜 없어요. 그래서 저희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뭐 지표가 다 완벽하다 보니까 차량을 좀 빨리 받아볼 수 있었는데, 이거는 계약하고 출고까지는 한 십 일? 십 일에서 한 십이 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빨리 출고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대표님 이제 곧 오시대 됐고요. 오시면은 뭐 설명을 다시 한 번 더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대표님 엑스식스 타다가 엑스파이브로 바꾸셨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다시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고, 그리고 차량 연동, 밴티지 코인 이런 것들 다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리고, 우선은 생각보다 날씨가 춥지가 않아요. 이렇게 강릉은 날씨가 영하 십 도 미만으로는 안 내려가는 것 같아요. 뭐 낮에는 보통 영상 뭐 일 도, 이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서 오늘 차량 출고하기에는 너무너무 좋은 날씨고요. 이렇게 차량 출고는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대표님 오시면 차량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고 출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이 오셨는데 엑스식스랑 똑같다고 그냥 차량 설명 필요 없으시다고 그냥 통화하러 가셨어요 지금. <laughs> 또 통화 끝나면 차량 그냥 바로 출고될 것 같습니다. 네, 대표님 인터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진짜 이 본인 사진 찍는 것도 완전 싫어하세요. 그래서 인터뷰는 못할 것 같고, 제가 이 영상을 찍어가지고 대표님한테 얼마큼 감사드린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영상은 못 찍겠습니다. 네, 이제 출고 다 마무리했고요. 대표님이 차량을 또 만족하면서 가셨습니다. 일월달 끝나갈 때 되니까 어, 너무 추워지는 것 같아요. 강릉은 그나마 좀 따뜻해서 그래도 영상 온도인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춥습니다. 차량은 다 됐고요. 이제 출고장 정리 좀 하고 또 다시 미니 당직을 서러 가야겠습니다. 제가 이제 한 이십삼 년 칠월에 비엠더블유 영업을 시작해서 이제 만 이 년 하고도 한 육 개월 정도 되니까 이제 처음에 출고하셨던 분들 차량 교체 주기가 좀 다가오는 것 같아요. 요즘에 그래서 재구매에 대한 문의가 좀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 굉장히 기쁜 소식이고요. 그래서 재구매 고객분들 오시면 특히나 조금 더 신경 쓰는 것 같아요. 뭐 신규 고객분들도 당연히 신경 써야 되지만 재구매분들은 저를 믿고 다시 한번 또 맡겨주시는 거니까 더더욱 신경 쓰고 있고요. 이번 대표님이 제 출고 고객분들 중에서는 재구매 세대째 유일합니다. 세대째는 유일하고 뭐 이 년 반 만에 세대째 판매하는 건 좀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엑스파이브 더더욱 신경 썼고요. 곧 나올 세븐 시리즈, 세븐 시리즈 신형도 고민하고 계세요. 그래서 세븐 시리즈 신형 나오면 이 대표님이 또 차량 구매하신다고 하면은 제가 어떻게 해서든 인터뷰까지 한번 성사시켜 보겠습니다. 하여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